여러분들 요 나물 뭔지 아세요? 요거 벼룩이 자리라는 거예요. 이름이 비슷한 나물이 있는데요. 벼룩나물이랑 벼룩이 자리는 달라요. 벼룩나물은 지난번에 제가 논에서 뜯어다가 맛있게 비빔국수 하는 거 찍었잖아요. 얘는 벼룩이 자리예요. 얘도 생으로도 먹고 무침해서 나물로도 먹는다 하거든요. 저 이거 찾으러 엄청 다녔는데요. 오늘 발견했어요. 이거 벼룩이 자리예요. 뜯어볼게요. 와, 요렇게 생겼네요. 와, 실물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반갑다, 벼룩이 자리. 널 내가 애타게 찾았다. 벼룩이 자리예요. 와, 신기하네요. 와, 와, 하나가 쑥 빠지네요. 개체 하나가 이렇게 커요. 와, 여기도 있어요. 와, 너무 신기해. 여러분, 나물 뜯는 거 너무 신기해요. 이거 하나거든요. 오, 쑥 나오네요. 와, 진짜 재밌다, 나물 뜯기. 여기도 있어요, 벼룩이 자리가. 와, 와, 신기해요. 이렇게 풀 속에 숨어 있는데요. 이렇게 빼니까 쑥 하고 하나가 나오네요. 개체 하나가. 와, 재밌다. 또 여기도 막 망초하고 섞여서 있거든요. 요 어디가 뿌리일까요? 하나 쑥 뽑아볼까요? 나오나? 이야, 나왔어요. 벼룩이 자리 나왔어요. 와, 여러분들, 제가 벼룩이 자리 나물 지게 찾고 싶어 했었거든요. 오늘 찾았어요. 이 벼룩이 자리가 나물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와, 나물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이렇게 개체 하나가 이래요. 개체 하나가 이렇게 조그만데 이게 크면 한 20cm, 30cm 정도 큰다고 해요. 나물 너무 예쁘죠? 와, 이게 벼룩이 자리예요. 벼룩이 자리. 벼룩나물 벌금자리랑은 틀려요. 벼룩이 자리는 이름은 비슷하지만 틀린 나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제가 들판에서 벼룩이 자리나물을 뜯어왔어요. 벼룩이 자리예요. 벼룩나물 아니고요. 벌금자리 아니고요. 벼룩이 나물이에요. 그 나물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 제가 이걸 좀 찾긴 찾았어요. 근데 눈에 잘 띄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찾았잖아요. 이 벼룩이 자리 나물 굉장히 맛이 궁금해요. 이거 생으로도 먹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처음이니까 데쳐서 나물 무침 한번 해볼게요. 벼룩이 자리 나물 들어갑니다. 풀냄새가 아주 향긋하네요. 살짝만 데쳐볼게요. 대파, 마늘, 조선간장, 참기름, 깨. 벼룩이 자리 나물이 완성됐습니다. 저 벼룩이 나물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그 들에 나는 풀치고는 되게 예뻐요. 생긴 게. 한번 먹어볼게요. 나물 이것도 고소한데요? 나물이 되게 고소해요. 끝맛이 약간 씁쓸? 근데 나물이 엄청 고소하네요. 와, 맛있다 이거. 벼룩이 자리나물? 이거 벼룩이 자리 다듬을 때 위에 연한 부분만 해야겠어요. 밑에 이렇게 뿌리랑 가까운 부분은 좀 질기네요. 나물이 되게 묘하게 고소한 맛? 맛있다. 밥에 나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끝에 맛이 약간 씁쓸한 맛이 조금 있어요. 근데 되게 거슬리는 씁쓸함은 아니에요.
와, 나물 맛있어요. 고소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막 배어나와요. 맛있네요. 이 나물 묘한 매력이 있는데요. 자꾸 끌려요. 더 먹어야겠네. 어우, 자꾸 끌려, 나물이. 여러분들, 들판에 나가면요, 벼룩이 자리는 별로 이렇게 눈에 잘 안 띄더라고요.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꽃말이나 벌금자리 이런 거, 꽃말이는 뭐 논둑, 밭둑, 온 천지사방에 진짜 꽃말이는 많거든요. 그리고 벌금자리는 논둑이나 논바닥에 되게 많아요. 근데 이 벼룩이자리 나물은 제가 별로 못 봤어요. 근데 그날 어떻게 제 눈에 딱 얘가 띄어가지고 맛보고 싶어서 제가 뜯어갖고 왔는데요. 벼룩이자리 나물은 별로 흔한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이 주변에선 그래요. 제가 많이 다녔는데도 이 나물은 별로 눈에 안 띄었어요. 근데 맛이 좋네요. 아, 먹어도 되겠어요, 이 나물. 약간 그 별꽃나물이랑 비슷한 느낌도 있는데요. 그거랑은 조금 더 고소한 맛이 이게 진하다고 할까요? 벼룩이자리 나물. 맛있어. 여러분들, 들에 나가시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나물들 꼭 맛보시고요. 오늘은 벼룩이 자리 나물이었잖아요. 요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드실만 하네요. 맛있어요. 이거 조금 있으면 새고 꽃 피고 못 먹어요. 한번 요때 맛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